여러분, 저 오늘 밖에 나갔다 왔어요. 오늘 뭐 했냐면 렌즈도 사고 과제 집중해서 빠바박 하려고 잠깐 카페에 갔다 왔는데 글쎄 엄마가 보고 싶지 뭐예요. 엄마랑 아빠랑. 그래서 그냥 왔어. 다 못했는데 집에서 <laughs> 하려고요. 로션 바르고 과제를 해보려고요. 왜냐면 내일 밤까지 제출해야 되는데 알바를 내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오늘밖에 없어요. 대박대박 좋은 좋은 소식. 엄마가 내일 닭발 해줘. 한신포차 닭발이 너무 옛날부터 성인이 되기 전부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맨날 옛날에 고등학교 때 페북할 때 페북에 맨날 한신포차 닭발이 맨날 뜨는데 나는 미성년자라 가면 안 되잖아요. 포차니까. 그래가지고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글쎄 아직까지 못 먹었답니다. 렌즈도 사왔어. 근데 진짜 진짜 좋은 게 있었어요. 왠 줄 알아요? 저 그냥 렌즈 다 떨어져서 사야 되는 달이었거든요. 이번 달이. 한 달 렌즈 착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생각 없이 그냥 사러 갔는데 1+2 행사를 한다는 거예요. 글쎄. 그리고 교보문고로 배달로 이거를 시켰어요. 이 책 강의 들을 때 필요한 교과서거든요. 이거는 옷 만드는 수업, 이거는 패턴 그리는 수업. 과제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봐요. 막 움직여요. 닭발 징그러. <laughs> 매워 보여.
안 매워.
일단 비주얼은 이렇고요. 뭔가 매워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냄새는 좋다. 그냥 먹어.
응.
먹어볼게. 너무 달아.
어? 안 달어.
너무 달고 너무 첫입엔 고추장 맛이 너무 많이 나.
응. 응. 원래 그 정도다.
아닌데? 일단 내 입엔 너무 단데.
맛있구만.
닭발 먹어보겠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
맛있다.
와, 맛있다.
<laughs> 30분 뒤에 알바 가야 되거든요.
내가 숨기고 싶은 비밀을.
왜 숨기고 싶어? 김에다 그냥 밥 싸 먹는 게 제일 맛있다. 그동안 어찌나 김을 먹고 싶었는지. 대장내시경 할 때 김 먹으면 안 되거든요. <gasps> 무시무시한 닭발 시뻘게 매울 것 같아. 매워.
매운 거 이제 못 먹게 생겼구만. 맛있지? 왜?
아, 이 아파. 맛있다. 맛있네. 엄마 한 2번인가 3번 정도 양념 바꿨거든요.
바꾼 거 없어.
비밀이야?
더 추가를 한 거지.
엄마는 간을 보라고 시켜놓고서 간 보면은 무조건 아니라 그래요. 아닌데? 아닌데 맛있는데? <laughs> 건 다음에 몰래 바꿔놔. <laughs> 그래서 다시 맛보라 그래요. <laughs> 항상 좀 짠데 이러면 아닌데 딱 적당한데? 이런 다음에 내가 딴 데 가 있을 때 조용히 바꿔요. 야 가연아 물 좀 넣었다 다시 한번 봐봐.
내가 진짜 그러긴 하네. <laughs> 인정을 안 하는 거지. 맛없다는 짜증나고.
일단 아니라 그래.
<laughs> 내가 볼 때 맛나는데?
<laughs> 아닌데?
고추 넣었어, 고추 엄마가.
안녕! 오늘은 추석 아침, 아니 추석 전날 아침, 그러니까 연휴의 첫날 아침 맞아? 오늘은 구독자가 4명이 늘었어요. 3,129명에서 3,133명까지. 제 신경 안 쓰는 것 같죠? 저 다 맨날 아침마다 체크해요. 자기 전에 체크하고. 그래도 이게 많이 줄은 거임. 옛날에는 습관적으로 막 1분마다 핸드폰 만질 때마다 심심해서 할 거 없을 때마다 계속 들어가가지고 확인했는데 지금은 하루 2번 정도? 많으면 3번? 우리는 이번 추석 연휴 때 이제 집에 있을 건데 그래도 가족끼리 추석 분위기를 낼 겸 시장 가서 장도 보고 그럴 거예요. 저희 가족만의 행사에 껴드릴게요. 근데 이 영상 언제 올라갈진 모르겠지만 추석 한참 지나고 올라가겠죠? 엄마, 내가 시장 하면 엄마가 도착. 시장!
도착!
사람 없다. 너. 9시면
이게 없다고?
이 높이 찍어보라, 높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찍어봐, 이렇게.
그니까
아빠 들어줄게.
많은데. 저 내놔.
일단 송편 사자. 송편. 지금 나가면 안 좋은 송편?
와, 이게 뭐야? 이거 맛있겠다.
우리 집 가자.
떡갈비.
우리 산 거야.
짠! 찹쌀 팥도너츠.
그냥 마시면 돼.
엄마랑 나눠 먹어야지.
마시면 알약 들어가.
짠! 여러분, 이거 시장에서 잔뜩 사왔어요. 묵사발, 전, 떡, 식혜, 어쩌고, 밤, 어쩌고, 대추, 애호박 저쩌고. 저 이거 먹으려고요. 맛있겠죠, 이거?
송편.
송편.
오색 색깔.
어머!
식혜.
식혜 보여주고, 전, 식혜,
식혜. 이건 뭐야? 밤.
밤. 추석추석 하자.
자.
자, 찍게. 너 몇 개?
오예.
두 개, 성현이 두 개. 우리는 셀프 세차로 갑니다.
셀프 세차 가서 해야지. 재밌겠죠. 밥 먹다가 아침밥 먹고.
운동 삼아서 가는 거야. 소화시키려고. 다이어트 뒤에 타야 되는데 엄마가 앞에 타야. 잠깐이면 가니까.
그래.
10분이면 가.
누구 차 타고 와?
엄마 차 세차하려고.
나 40살까지 유튜버 해야지. 엄마 체력 딸리니까 세차 도와주려고.
그리고 저기 옛날에 그 로션 저
나.
다 왔다.
차 많더라고. 이쪽 라인만 많이 이사 왔나 봐. 이쪽.
정말 엉덩이 따뜻하게 해. 야.
그래.
됐어?
응. 여기도 되나?
아, 엄마?
됐었어?
아, 이 차가 이게 얼마짜리인데 참.
나는 근데 장어를 왜 사 먹는지 모르겠더라.
맛있어.
장어가 그렇게 맛있어. 원기 회복에 좋고.
우리 그때 비싸가지고 5,000원 주고 한 마리씩밖에 못 사 먹었는데.
진짜? 너네 젊었을 때?
어. 그때 우리 엄청 먹었지?
애기였구나.
어, 점심마다 먹었잖아.
우리 그때.
점심마다 먹었어? 저녁마다 먹었어?
근데 5,000원어치밖에 안 먹었어?
점심마다 먹었지.
어?
5,000원어치밖에.
아니, 두 개, 두 마리 먹었어. 10,000원 주고. 그때만 해도 음식값들이 1,000원, 2,000원 할 때다. 그럼 우리 비싼 거 먹은 거야.
그래요. 그렇지.
그런데 약간 손 벌벌 떨면서 먹었어?
아니, 그러진 않았어. 그래도 누가 오면, 그 저기, 뭐야, 장어 가서 저기 사주.
사줄 정도는
신혼부부였을 때야?
어.
너네도 신혼부부였을 때가 있었구나.
엄마는 지금도 놀러 다니고 뭐 어디 가고 그래도 후회 안 하는 거가 우리 신혼 때 뻑하면 놀러 잘 가가지고 지금 많이 그런 거
그래서 우리 자식 낳고는 놀러를 안 가는구만. 우리 집은 익숙한데.
저기 취직하면 저기 기념으로 한번 가자.
기념으로.
야, 천성에 취직하면 어떻게 가냐? 어?
토요일 날 쉬잖아.
토요일날 쉬잖아.
그러면 이제 펜션 강화 쪽으로 다 하나 한번 잡아서 고기 같은 거 다 사갖고 이렇게 가자고.
그렇지.
새우도 사서 이렇게 굽고.
새우도 사고.
새우도 살 수 있고 거가 살 수도 있고.
여기 후면주.
우와, 와, 우와, 신기하다. 자, 오토 샤워를 일단 해야 합니다. 한번 들어봐.
어떻게 이렇게? 겁나, 겁나 이쁘게 나옵니다.
아, 왜 저래? 물어봤어? 뭐래?
카드를 발급받아야 돼.
어쩐지 그냥 1번 카드를 하는 게 아니구나.
무기명.
충전 금액을 투입하시고 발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돼, 이제.
네, 카드.
해봐, 해봐, 내가.
이제 돼. 아, 내가 할래. 한다.
됐죠?
됐다.
출발, 오토 샤워.
오토 눌러.
눌러. 이제 나온다.
나와, 1번 해. 쏴봐.
안 나와.
그러면 뭐야?
1번.
눌러. 1번.
2번 눌러봐봐.
안 돼.
네, 세 번 이게 이제 한 번 된 거예요. 4분 동안 이제 한 번.
아.
아, 한 번, 이거 세 번을 해야 되는 거예요?
3,000원. 네, 3,000원. 네. 눌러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이건 세 번 눌러서 저기 스타트가 들어.
아빠가 해보고 싶었던 거.
어! 생각크리씨 하고 싶어 죽어.
누가?
신났어, 신났어. 야, 신났어.
네가 한번 쏴봐. 야, 네가 한번 쏴봐. 가까이 가.
그만해도 되잖아. 이제 난 다음 날 옮겨.
그래 봐, 옮겨봐.
오글오글.
어.
아, 터졌어.
어, 쏴.
아, 야! 아, 임민야!
끝났어.
오토법을 눌렀는데 안 나와.
어.
네?
아, 근데 너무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다 뽑아.
찍어. 그냥 놓고 와, 놓고 와.
야.
다 찍히는 게 지금?
재밌다.
목이 잘 있지.
할지도 몰라가지고.
아, 엄마가 나 저기
아니, 지금 나오지 안 보여서 들어오지. 물로 다 뿌리지.
아니 불게.
그 다음에 하고 세차.
일로 와. 하려는구만 편하지. 야, 차 생겨. 너 아니야? 아니요. 내가 차 이렇게 내 차 이렇게 깨끗하게 주문가에 닦아오고.
이것 봐. 이것 봐요.
너 다쳤어? 네?